가평에 있는 캠핑장을 가는 길이에요.
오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박스형 안전운행하세요.
아침에 일찍 입실이 가능하다 그래가지고 아침 여섯 시 안 돼서 나왔거든요. 또 날씨 검색을 하니까 삼십사 도, 내일은 삼십오 도, 어, 오늘 삼십오 도, 내일은 삼십육 도 막 이런 거예요.
잠시 후 오십 킬로미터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오기 싫어가지고 막 그냥 앉아 있었어요. 안 움직이고. <laughs> 안 되겠다. 그래도 움직이자. 후다다닥 하고 왔어요.
오백 미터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타프가 없어서 걱정했는데 여기 숲이 우거져 가지고 걱정 안 해도 되겠어요. 그리고 이 밑에가 계곡이에요. 텐트를 한번 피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선풍기, 요 선풍기 하나 틀어놓고 앉아 있으니까 땀이 다 마르고 너무 시원해. 아, 여기 너무 좋다. 지금 저 텐트 안에 앉아 있는 거거든요. 가평이라서 덜 더운가 봐요. 지금 여기는 제가 햇빛 없는데 골라서 자리를 잡았는데 나무 사이로 해가 들어오고 있어요. 제가 갖고 싶어 하던 에어매트를 소개합니다. 예전처럼 막 이렇게 공기를 주입하고 뭐 이런 게 아니고 자동으로 이게 스위치만 누르면 되는 거예요. 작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 되니까 자동으로 꺼지네요. 에이? 너무 신기하다. 와우. 와. 오. 아, 좋다. 너무 좋아요. 아. 에어가 다 들어가니까 저절로 꺼지는구나. 저는 에어매트를 안 써서 잘 모르잖아요. 그동안에 썼던 거는 이 세대 제품이고 이거는 삼 세대 제품인데 이 세대 제품은 불편한 게 많았었대요. 뭐 코드도 꽂아야 되고 뭐 이제 꿀렁거림도 좀 있고 여러 가지 불편한 점들이 있어서 그걸 보완해서 나온 게 아, 이 삼 세대 제품이라고 해요. 근데 이 천이 패브릭 고급면 그 재질이라서 겨울철에 전기장판도 이 위에다가 사용이 가능하고 또 이제 파쇄석에서 뾰족한 데 긁힐 일은 별로 없겠지만 그만큼 이게, 어, 튼튼하게 나온 제품이라고 해요. 특히 제일 중요한 게 이 꿀렁거림인데 꿀렁거림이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 이따가 한번 보겠습니다. 그 재질이 아주 튼튼하고 좋아요. 오, 너무 마음에 든다. 그 캠핑 베개도 주고 특수 제작한 에어 기둥으로 인해 가지고 꿀렁거림이 완벽히 보완했다고 해요. 펌프는, 이거 펌프는 한 오 분, 오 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차에 이, 이 배터리 충전기 가지러 갔다 온, 갔다 왔는데 벌써 충전이 다 됐어요. 아, 저 이거 진짜 갖고 싶었었거든요. 아마 캠핑하는 분들은 갖고 싶을 거예요. 어, 진짜 좋다. 저는 그냥 이거 받으면서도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했었거든요. 그런데 해보니까 좋으네요. 이 정도예요.
좋습니다. 오케이. 오다가 빙수 사왔어요. 팥빙수. 냉장고에서 녹았네. 먹기 좋을 정도로 녹았어요. 음, 시원하다. 시원하고 달콤하고. 일단 밑에 깔아줄 오이를 채를 쓸고요. 고기를 프라이팬에다 한번 구워줄 거예요. 오븐에다가 하면은 더 맛있다 그랬는데 오븐이 없으니 썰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좀 타야지 맛있는데 덜 탄 것 같아요. 맛있겠어요. 겨자 소스를 위에다 부어주면 끝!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네.
저 여기 주인이에요, 주인.
아, 그러세요?
근데 여기 왔다 갔다 할 때 이거 쓰시라고. 이거 많아.
<laughs> 네.
누가 아들, 아들 친구가 이 회사 다니는데 이만큼 갖다 줬어요. 막 이 사람 저사람 주고 다니는데 딱 보이시더라고.
어.
반납하는 거 아니에요.
네, 감사합니다.
왔다 갔다 할 때 그냥.
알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운데 왔다 갔다 할 때 쓰라고 모자까지 주시네. 세상에. 이런 캠핑장이 또 어딨어? 시원하고 너무 맛있어요. 아, 저긴가 보다. 깊은 물이라는 데가. 아직까지는 안 깊은데? 아, 여기가 깊구나.
Có cái
오,
cái gì? Ờ, cái cái cái
와우. 오, 시원하다. 오, 여기 목까지 찬다.
그래야 바닥에서 이 물고기를 본다고.
안 걸려지네. 물이 깊으니까 안 걸어지네.
여기밖에 안 와. 정민이랑도 와봐. 그럼 여기밖에 안 와.
으쌰.
저녁에는 사-, 통삼겹살을 구워가지고 김치하고 먹으려고 했는데 여기 관리하시는 분이 상추, 고추, 고기 굽는 데다 가지 구워서 먹으면 맛있다고 가지까지 주셔가지고 쌈장을 사왔어요. 통삼겹살에다가 가지 뭐 이런 거 넣고 구워서 먹고 김치 많이 싸왔거든요. 김치는 내일 아침에 먹어야죠 뭐. 무공해 상추에다가 어디 가지가 맛있다고 하니까 가지 하나 올려서 먹어보겠습니다. 가지가 맛있는 건가 고기를 오래 구워서 맛있는 건가. 올리고 가지도 올리고 마늘도 올리고 잘 먹겠습니다. 다른 건 따로 먹어야 되겠. 맛있게 생겼죠? 아, 이 동네 온도가 몇 도냐? 이십팔 도입니다. 체감 온도가 삼십 도래요. 열한 시서부터는 이십사 도로 떨어지네요. 여긴 분위기가 조금 그런 분위기니까 그래도 생각보다 나를 괴롭히는 벌레들이 없고 선풍기를 틀어놓고 있어서 그러나? 어디 불이 들어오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오, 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이고, 기특해라. 참 이런 거 하는 거는 제가 솜씨가 없어요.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서 여기 오느라고 아침 여섯 시 안 돼서 출발을 했거든요. 여섯 시 안 돼서 출발을 했는데 여기 오니까 여덟 시 몇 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하루가 엄청 길었어요. 이 텐트도 저 혼자서는 처음 쳐봤는데 의외로 수월하게 잘 쳤어요. 남편이 이 텐트를 갖고 나가면 싫어해요. 치기 힘든 거 갖고 나간다 좀 걱정을 했는데 의외로 되게 수월하게 잘 되더라고요. 코지모의 이 매트도 남편이 걱정을 했어요. 가져올 때 이렇게 많이 살림을 많이 갖고 다니냐고, 그냥 차박으로 조금씩 갖고 다니면서 하지. 근데 저는 조그만 텐트 쳐보고 그 다음 텐트 쳐보고 그리고 오늘 이거를 치니까 훨씬 수월하게 잘 된 거예요. 경험자는 말한다. <laughs> 유경험자 우대 하는 거를 이유를 이제 알았어요. 유경험자 우대하는 거를 해보니까 미리 겁먹고 안 하는, 못하는 거지 하니까 되더라고요. 뭐 해보다가 안 되면 마는 거지. 근데 미리 겁먹잖아요. 안 될 거야 라는 게 깔려 있으니까. 근데 생각보다 수월하게 잘했습니다. 이 매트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는 이 인용이라서 좀 큰데 만약에 일 인용 같으면 한 이 정도 될 거예요. 이 정도 되면은 저 혼자 자기는 딱 좋죠. 침대를 놔두고 또 이러고 앉아 있네요. 천장도 닫아야 되겠구나. 여기 제가 있는 자리가 어두워서 아침 풍경이나 저녁 풍경이나 별 차이가 없어요. 그래도 또 아침은 다른 맛이니까 새로운 날의 시작이고, 여기는 수심이 아주 그냥 개울물처럼 낮은 물이고, 저쪽에 가면 저 목 있는 데까지 차요. 어저께 들어갔다가 놀라가지고 막 허둥댔어요. 이렇게 단풍나무들이 중간중간 있어서 가을에 오면 멋있을 것 같아. 장작도 팔고 있고 매점이 있어요. 그래서 어지간한 것들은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어저께 쌈장을 사왔습니다. 화장실이랑 샤워실도 그냥 깨끗하고 괜찮아요. 어, 이거는 무슨 나무지? 특이하게 생겼다. 이렇게 나무인데 잎이 아주 특이하게 생겼어요. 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거는 압니다. 이 대추나무는 제가 알지요. 좀 이따 오면 대추 엄청 많이 달리겠다. 오, 이렇게 막 땅에 닿겠네. 땅에 닿겠어.
로 싸놓자. <laughs> 밥하고 김치찌개하고 해서 먹으려고요. 순두부 라면을 먹어야 되겠다. 순두부 라면으로 결정했어요. 아, 이거 먼저 붓는 거 아니다. 아, 파를 먼저 볶아야 되는데. 이제 커피 마시고 짐 정리를 하고, 오늘은 짐이 좀 많잖아요. 코지모의 매트도 있고 텐트도 있고 시간이 걸리겠지만 시간이 일러서 아홉 시 칠 분입니다. 여기서 정리를 하고 끝나고 나면 경강역이라고 가평에 폐교된 역이 있대요. 제가 간이역을 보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너무 더워서 거기 가면은 막 땡볕이라 너무 더운데 그런데도 <laughs> 불구하고 가보고 싶습니다. 경강역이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가야 되나 봐요. 이십 몇 분 가는 것 같아요. 거기를 들렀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코지모에 어제 너무 잘 썼어요. 그래서 어제 저녁에 굿바이도 못하고 제가 잠들었어요. 그냥 누워서 안경도 안 벗고 <laughs> 누워있다가 그냥 잠이 들어가지고 새벽에 일어나서 다시 안경 벗고 또 잤잖아요. 그 잠을 편하게 너무 잘 잤어요. 그 다른 때보다 일어나는 시간도 늦게 일어나고 여섯 시에 일어났어요. 오늘. 세상에 그러기 쉽지 않은데, 어, 잘 사용했습니다. 공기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laughs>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분이 아니고 목적지네요. 반려견 놀 수 있게끔 잘 해놨네요. 하절기에 오전 아홉 시 오픈, 오후 다섯 시. 동절기에는 아홉 시 오픈, 세 시 삼십 분 마감. 아, 이게 역전이구나. 저기는 쉬는 데고. 아, 진짜 옛날스럽다. 지난번에 석불역하고 분위기 완전 다르네. 아, 좋아요. 오, 아, 경강 레일바이크가 있구나. 아, 편지 여기서 영화 촬영했나 보다. 레일바이크가 사 인승에 삼만 오천 원. 옛날식에 멈추었다. 천구백삼십구 년 칠월 이십오일 보통역으로 서천역으로 영업 개시. 이천십이 년 팔월 일일 날 강천 레일파크로 운영을 다시 시작했구나. 포토포인트 왔네. 경강휴게실. 경강휴게실. 정겨워요. 아, 이게 향나무구나. 향나무. 아우, 시원하다. 나무 옆에 오니까 시원하네. 지분이 다 떨어질라고 그래. 어, 오래돼서. 여기 옛날 기찻길이야. 어. <laughs> 석불역은 깨끗하고 예뻤는데 여긴 진짜 분위기 있네요. 근데 음악은 왜 이런 걸 틀어놓을까? 간역스러운 음악을 틀어놔야 되는데. <laughs> 여기가 지금 강원으로 들어왔거든요. 경강역. 어제 가평 오는 것보다 조금 더 빠르네. 경강역 구경 잘하고 이제 서울로 싱싱 달려갑니다.